아랫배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 레그 레이즈라고 해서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. 그거를 할 때 허리에 통증이 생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운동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아랫배에 자극이 되는 운동을 해볼 건데요. 아랫배에 자극을 주려면 고관절에 굴고 구부리는 동작을 해야 되는데, 이 앞에 있는 장요근이 단축이 많이 돼 있으면 그 장요근을 가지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허리를 잡아 당기면서 허리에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장요근을 사용을 못하게 다리를 벌려서 고관절을 구부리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이렇게 누워주시고 다리를 발바닥끼리 붙여주시고 무릎은 벌려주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엉덩이 쪽에다 손을 대실 거예요. 왜 엉덩이에다 손을 대는 이유는 천천히 이렇게 내렸다가 고관절을 구부릴 때 여기를 최대한 늘리겠다 생각하고 골반을 구부려 주실 거예요. 쭉. 다시 여기 엉덩이 여기를 늘리겠다 생각하고 쭉 구부려 줄 거예요. 다시 여기를 늘리겠다 생각하면서 천천히 쭉 구부리면 배 힘으로 당기게 될 거예요. 한 번만 더. 엉덩이를 쭉 늘리면서 쭉. 최대한 허리를 고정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골반을 말아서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엉덩이에다 손을 댔죠. 엉덩이에 손을 대고 그 엉덩이를 최대한 늘리면서 골반을 구부리면서 복부 근육을 써보는 거예요. 하루에 20번씩 한번 해보세요. 복부에 힘이 들어가면서 허리 통증은 없고 뱃살이 빠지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꼭 한번 해보세요.